네, 계속해서 말씀에 우리 삶을 비춰보는 시간, 우리의 말과 행동을 주님께 맞춰가는 아름다운 조율의 시간입니다. 한낮의 큐티 이어가죠. 오늘은 무디 성경신학교 박성일 목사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목사님 잘 지내셨나요?
잘 지냈습니다.
<laughs> 예, 아, 그 컨퍼런스 때문에 한 주간 또 바쁘게 보내시다가 예, 조금 잠시, 아주 잠시 숨을 고를 그런 여유가 생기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블 컨퍼런스는 잘 했고 다섯 분의 성경 가르치는 분들이 아, 해서 우리 부산에나 전국에서 좋아하는 성경을 조-, 좋아하는 사람들 아주 행복하게 컨퍼런스 잘 마쳤습니다.
예. 네. 그래서 잠시 이제 좀 숨 고르게 하시고 다시 또 뭐 사역이 계속 있으니까요.
맞습니다. <laughs>
<laughs> 예, 저희는 또 이 시간 또 말씀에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고신 총회교육원에서 펴내는 월간 복 있는 사람 교재로 함께 나누고 있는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복 있는 사람 찾아보시면 오늘의 말씀 본문 확인하실 수 있고요. 미리 말씀 읽고 묵상하신 뒤 이 시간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제가 먼저 읽어드리고요. 이어가도록 하죠. 오늘 묵상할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입니다. 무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볼 표적이 없나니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 인자도 이 세대에 그러하리라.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으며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네, 목사님, 오늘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 함께 나눴고요. 이 말씀 어떤 말씀인지 먼저 살펴보면서 또 깊이 있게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의 이 말씀은 어, 좀 새롭게 들리는 것 같은데요. 큰 내용은 어, 표적을 구하되 이 세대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표적을 구하지만 요나의 표적 이 밖에 내게 말할 것이 없다.
네.
예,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라는 말씀으로 하시고, 그 뒤에는 바리새인하고 아마 식사를 하실 텐데 손을 씻지를 안 하신 거예요.
음. 네. 네.
그러니까 왜 손을 안 씻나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어, 그 겉도 중요하지만 속이 참 중요하다.
음.
그래서 어, 속에 속을 깨끗이 하고 오직 그 안에 있는 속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네.
아마 구제하고 식사하고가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구제와 식사가. 네.
음, 우리 구-, 식사라고 하는 거는 대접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대접할 때 속에 있는 것으로 대접을 해야 되는데 손을 안 씻냐니? 이렇게 겉으로 대접을 하는 구제. 우리 구제도 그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음. 음.
속에 있는 것으로 하는 이것이 무슨 뜻이 있는 것 같아요.
속에 있는 것으로.
음,
음. 네.
속에, 앞에 하고도 연결이 되는데 우리가 자기 속에, 자기 속에 있는 것이 깨끗하고 속에 있는 것이 사랑으로 하지 아니하면은 그냥 대접은 모양은 대접인데 사랑이 아니고 여기 뒤에 보면 탐욕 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탐욕이지 대접하는 것도 구제하는 것도.
음. 네.
실질적으로는 구제하는 것이 나의 무엇 때문에 뭐 어떤 무엇 때문에 네가 구제, 그 구제하고 대접하는 거 아니냐.
음.
진짜 대접의 구제가 사랑에서 나온 거냐?
음.
이렇게 말씀하는 것 같아요.
음. 그 구제하는 행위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
이번에 우리가 그 터키 발음 안 하고 투르키엔가 하는 그런 나라 있잖아요.
네.
그 나라를 우리가 구제하잖아요. 근데 구제하는 그것이 왜 그걸 구제하는지 그런 걸 생각하게 하는 또 내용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 마지막에 오늘 사십일 절, 그러니까 삼십구 절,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에 이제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대접하고 구제하는 이 내용이 나오는데, 앞서 빛, 눈을 밝히는 이 부분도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흠. 맞아요. 같이 연결이 되는 거죠.
예.
근데 거기에 오늘 제가 만약 제목을 달담, 단다면 삼십오 절에 어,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음.
이걸 어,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좀 자신을 좀, 좀 돌아보면 좋겠어요.
음.
어, 왜냐하면 말씀하시기를 표적을 바리새인들이나 이런 분들이 표적을 구하는 거예요.
네.
근데 표적을 구한다는 것이 정말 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나?
음.
하나님은 좀 나를 고치시길래 있나? 이런 식으로 표적을 보면 되는데 그 표적이 나를 드러내는 표적이 되기를 원하는 게 많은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율법은 아주 간초롬한데 그 율법을 아주 상세하게 나눠서 진짜 율법을 지키는 사람인 것 같지만 그 율법이 그런 게 아닌 거예요.
네. 음. 음.
오히려 남에게 짐이 되는 것이지 진정 그 사람을 대접하는 율법이 아닌 거예요.
어. 그 말씀 이렇게 받으면 될까요?
음흠.
율법을 지키는 것에만 급급해서 그 율법을 마음으로 행하고 지키고 그 말씀을 받은 게 아니다.
맞아요. 맞죠.
이걸로 받으면 될까요?
맞아요. 우리도 애들 공부를 시키다 보면은 공부를 잘하는 걸 원하잖아요. 근데 공부를 잘하는 걸 원하고 네가 잘 되기를 원하잖아요.
네.
예, 그거는 율법이지. 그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율법이지.
음.
공부를 하게 하는 이유는 자신을 발견하게 하는 것이고 공부를 잘해서 좋은 대학을 가는 거는 좋은 교수님을 만나서 자신의 삶을 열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는 것인데 그걸 위해서 하는 것인데 비슷한 것 같은데 차이가 많이 나요.
음. 음. 어떤 동기를 가지고 있냐가 중요하네요.
바로 그렇죠. 그리고 그 아이에게 뭐가 들어있는지를 그래 보고 공부가 잘 안 되면 공부를 내려놓고 <laughs> 공을 차게 한다든지.
음.
저는 수학이나 영어를 잘했는데 그래서 이제 컴퓨터를 전공을 했는데 지금 전혀 컴퓨터와 연결이 잘 안 되잖아요. 응, 그렇잖아요.
음.
근데 그 오히려 그 아이들, 이렇게 율법이 바리새인이 표적을 구하는 거는 표적을 보여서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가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 표적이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는 쪽에 더 기울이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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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 율법 이만큼 지켜.
그렇지.
그 나에게만 <laughs> 그 잣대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너는 왜 이렇게 지키지 않느냐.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되는 부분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겠죠.
맞죠. 이 요나가 사실 자기가 이 이스라엘 사람이잖아요.
음.
근데 니느웨는 앗수르인데 자기를 이스라엘을 참 이 힘들게 한 나라잖아요.
네. 음.
근데 하나님이 니느웨에게 축복을 하라 하니 율법이 있는 사람인데 아예 못 가겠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원하는 게 있다.
음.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너 네가 생각하는 것만 하고 있냐.
음.
그래서 물에다 빠친 거예요.
네.
물고기 아래 들어가 있었잖아요.
예.
사흘인 거예요.
네.
그래서 나왔어요. 그래, 하나님이 하신다 생각하고 가서 틱틱틱틱 이야기했더니 아니 왕부터 강아지까지 회개를 하는 거 있죠.
음. 음.
요나의 말을 듣는 순간 엄청난 일이 벌어지잖아요.
음.
이런 것처럼 나도 그리 하리라.
음.
내가 왔는데 내가 사흘 동안에 죽었다가 살아나서 너에게 말할 때, 요나가 말할 때 니느웨 사람들은 다 들었다.
음. 음.
나도 그런 요나와 같은 그리스도다. 내가 말할 때 들어야 되는데 내가 바로 그 표적인데 너희는 이 표적을 보고도 네가 안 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말씀으로 귀결이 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근데 목사님 삼십오 절 말씀, 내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에 좀 주목하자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네.
그 이 말씀은 또 저희가 어떤 말씀으로 받으면서 이 말씀 좀 깊이 생각을 해보면 좋을까요?
우리 아나운서님이 놀라운 질문을 갖고 있습니다. 참 놀랍습니다.
아, 제가.
왜냐하면 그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면, 예수님을 알아보려고 하는 순간 자신 안에는 성령이 충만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아멘. 음.
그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네.
근데 예수님을 따르다가 보면 자기 안에 영이 살아나고 자기 안에 속에 있는 빛이 힘을 얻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이게, 이게 진정한 표적인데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성령을 못 받는 사람들이 많은 거예요.
아, 네.
오히려 그 성령을 따라하는 것보다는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이거 하는 게 맞습니다, 이런 데 오히려 더 익숙한 거예요, 이게.
음.
예배 때도 우리가 사실 그렇지 스스로 하는 게 더 어렵잖아요, 이게.
네.
그러니까 더 율법을 만들어내고 규칙을 더 만들어내고.
음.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말씀하시는 것은 요나가, 요나의 말이 별말이 아니었지만 표적이 일어나, 니느웨에게 표적이 된 것처럼 내가 너에게 이르는 말이 이 너희 속에 있는 빛을 더 밝게 하는, 성령 충만케 하는 것인데 네가 내 말을 안 듣는구나.
음. 음.
그러니까 네 속에 성령이, 내 말이 네 안에, 네 속에 빛이 있는지 확인해봐라. 그런 성전인지.
네, 알겠습니다. 오늘 표적을 얘기하시면서 우리 안에 정말 성령으로 그 이끄심으로 살고 있느냐를 말씀을 해주셔서 그 말씀을 좀 깊이 생각해 보면서 <laughs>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진정한 표적입니다.
네, 지금까지 한낮의 큐티 무디 성경신학교 박성일 목사님이었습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